이마는 솥부리마와 갈매기상의 복합상입니다. 논리적이고 지혜롭고 슬기로운 상입니다. 결혼운은 그렇게 좋은 상은 아닌데 늦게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하지만 부부의 정은 보통 정도입니다. 알콩달콩 살아가는 부부운은 아닙니다. 20대나 30대에 결혼을 하면 무조건 이혼을 하는 상인데 지금 나이가 있으니 이제는 이혼수가 많이 액땜이 되었다고 봅니다. 자식복은 좋은 상입니다. 자식을 낳으면 효자 자식을 두는 상입니다. 자식복은 좋은데 결혼운이 안 좋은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이혼을 하더라도 결혼을 하여 자식을 낳는 것이 좋습니다. 자식은 노년 말년운을 상징하기 때문에 효자 자식을 두면 노년 말년운이 평탄합니다. 고규필의 미간은 적당하고 눈썹은 삼각 눈썹에 속합니다. 삼각 눈썹도 눈꼬리보다 짧으면 제복이 좋지 못하고 삼각 눈썹이지만 눈꼬리보다 길면 제복이 좋습니다. 고규필의 눈썹은 눈을 감싸는 삼각 눈썹이기 때문에 제복이 좋은 상에 속합니다. 눈은 실눈과 길상눈의 복합상입니다. 끈기가 좋고 인복이 좋은 눈입니다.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주는 인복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갑니다. 아버지 복이 그렇게 좋은 상은 아니기 때문에 10대에는 마음고생을 조금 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20대부터 노년 말년까지 인복에 의하여 인생이 평탄하게 흘러가는 자수성 가형 관상입니다. 눈꺼풀에 지방이 조금 있습니다. 눈꺼풀에 지방이 있으면 고집이 강하고 부부간 다툼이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나이가 있으니 안 좋은 성향이 많이 죽었다고 봅니다. 코의 상근이 낮아서 처복이나 결혼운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나 늦게 결혼을 하면 결혼운이 무난합니다. 얼굴 전체적으로 퍼그상에 속합니다. 사람이 동물 형상을 하고 있으면 직업운과 재복이 좋습니다. 상근은 낮지만 콧구멍이 안 보이는 복코입니다. 재복이 들어오면 나가지 않고 쌓이기만 하는 코입니다. 특히 코는 중년운을 상징하는 부위인데 중년부터 재복이 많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중은 짧은 편에 속합니다. 인중이 길면 장수하는 사람이 많고 인중이 짧으면 장수하기는 힘들지만 의학이 발달하여 건강검진만 철저히 받으면 그럭저럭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 챙겨야 하고 운동 열심히 해야 하고 사고 조심을 해야 합니다. 입꼬리가 아래로 처진 입입니다. 고집과 자존심이 강한 입입니다. 입술 두께는 적당하여 사회성과 인간관계가 좋은 상입니다. 턱은 항아리상에 속하여 나이를 먹을수록 재복은 더욱더 좋아집니다. 볼과 광대는 복스러운 상이라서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는 상입니다. 옅은 보조개가 있어서 애교나 사교성이 좋은 상입니다. 귀는 리더격의 돼지 귀입니다. 재복과 인복이 좋은 귀입니다. 전체적으로 퍼그상이면서 항아리 상이라서 나이를 먹을수록 재복이 많이 좋아지는 상에 속합니다.
And I thought, here we go. One look and I am all.